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세종시 그 경매 물건들을 보니까 토지들이 경매 나온 게 꽤 있어요. 그 신건들이 꽤 있더라고요. 있는데 어, 찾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좋은 것들이 다 백 퍼센트고 뭐 그런데 요거는 이제 유찰이 많이 됐어요. 많이 됐는데 이거 왜, 왜, 왜 유찰이 됐냐면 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그림을 보시면 알지만 이게 보면 어, 답이에요, 답. 그죠? 논, 논이냐, 논인데 감정가가 사억 칠천삼백만 원이에요. 땅은 이백 평이야. 평당 이백만 원이 넘는 땅이에요. 그죠? 감정평가로 봤을 때. 그랬는데 자꾸 유찰이 돼서 사십구 퍼센트예요. 이게 왜 사십구 퍼센트일까요? 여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공부하는 게 공부. 이 땅이 좋은 땅 아니에요? 항상 배워야 되니까. 여기 보면 어떻게 됐어요? 이게 개발하다가 말았잖아요. 그죠? 잡석도 깔려있고. 이런 땅들은 경매를 샀을 때 공무원들이 나와서 어떻게 한다고요? 농취증 발행을 안 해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기 때문에 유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자꾸. 근데 일반 사람들은 모르니까 이걸 덜컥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는단 말이에요. 사십구 퍼센트니까. 그죠? 한 오십오 퍼센트 써가지고 이제 낙찰돼서 갖고 왔어요. 갖고 왔는데 농취증이 신청하고 발행되는 기간이 사 일이에요. 근데 법원에는 일주일 이내에 내야 돼요. 이걸 농취증을. 낙찰 받으면. 이걸 못 내면 어떻게 돼요? 계약금 십 퍼센트 몰수당하는 거예요. 몰취. 몰취당하는 거예요. 강제로. 그 돌려달라고 해도 안 돌려줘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땅들은 경매로 싸더라도 사지 마세요. 이게 농취증 발행 백 퍼센트 안 돼요. 근데 이런 땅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시세보다도 많이 저렴해요. 근데 이제 일반 매매로 사는 거예요. 그런 거는 계약하고 사셔도 돼요. 왜냐하면 농취증을 일주일 안에 제출해야 되는 그런 의미가 없잖아요. 일반 매매는. 내가 이제 이런 땅을 몇 개 이제 거래한 적이 있어요. 부동산 할 때. 그랬는데 처음에는 농취증 발행이 안 돼서 난감했어요. 이제 운동동 땅이었는데 그, 그것도 밭인데 거기 이제 콘크리트 포장이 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이 나와, 나와서 보니까 농지인데 농지가 아니잖아요. 그죠? 콘크리트 포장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농취증 발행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소유권 이전을 해야 되니까 나중에 이제 조건을 걸더라고. 이 땅을 연말까지, 올 연말까지 콘크리트를 다 없애버리고 농지로 만들어 놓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매수인이 아이고 걱정하지 마세요. 인수하고 한두 달 안에 다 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또 현장에 나와서 보세요. 했더니 농취증을 발행해줬죠. 근데 경매 물건에 대해서는 일주일이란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음. 이제 요런 거 공부하기 위해서 이걸 뽑아봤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보면 세종 땅인데 이게 조촌이요, 조촌 신안인데 상당히 땅값이 높아요. 그죠? 감정평가가 이거 이백 평밖에 안 되는 땅이거든요, 이거. 그런데 사억 칠천삼백만 원이니까 평당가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자꾸 유찰되는 이유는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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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 때문에. 경매 고수들이 많을 건데 이제 다 이걸 가지고 가서 여기에 가서 이제 다 확인해 본 거예요. 농취증 발행이 되느냐. 원상복구가 돼야 된다. 뭐 공무원이 얘기했을 거예요. 원상복구가 되기 전에는 농취증 발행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입찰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이 땅도 이제 좋은 땅, 이게 좋은 땅 어떻게 보라 그랬어요? 좋은 땅들은 그 대출이 얼마 돼 있는가 이런 걸 보세요. 대출. 근저당권 설정, 대출. 이게 임의경매인데 청구액이, 청구액이 일억이잖아요. 일억. 일억인데 이런 땅들이 이제 대출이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 있으면 좋은 땅이에요. 여기서. 그리고 또 경매로 낙찰받는 것들은 경락잔금의 최고 팔십 퍼센트까지는 해줘요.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만약에 뭐 삼억에 낙찰을 받았다 그러면 삼, 팔, 이십사, 이억 사천까지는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토지. 좋은 땅들. 그래서 최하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대출돼요. 땅은 다. 근데 이제 임야에 길이 없는 것들은 대출 안 해줘요. 그런 거는. 그래서 항상 일반 매매든 경매든 어떤 데가 사야 되는 땅이 있어요. 그러면 은행에 대출이 얼마 되는지 그거부터 물어봐요. 먼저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은행에서는 이 감정평가를 넣는단 말이에요. 이 땅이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그래가지고 얼마가, 어? 얼마 이제 대출이 된다 이렇게 이제 연락이 와요. 한 이, 삼 일 지나면. 어, 빠른 데는 여기 지점장, 지점장님 하신 분도 저 계시지만 은행 탁상, 탁상 이렇게 저 감정해가지고 그냥 새마을금고의 대출 담당자들이 이제 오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동네 어떤 땅 그러면은 아 요거는 감, 감정가가 얼마 나온다 이걸 다 예상하고 계셔요. 그게 급한 거는 그냥 탁상 감정 해가지고 보내주셔요. 근데 또 거의 백 퍼센트 맞아요. 또 그게. 급할 때는 그렇게 해서 한두 시간 만에 또 보내주시고 하셔요. 얼마까지 됩니다 이렇게. 근데 애매한 땅들은 감정평가 의뢰를 해요. 그러면 한 하루 이틀 걸려요.
항상 어떤 땅이든 인수할 때 내가 대출을 안 받아도 감정 은행에 그 대출 의뢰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야 내가 이제 좋은 땅인 걸 아는데 사고 싶어요. 사고 싶은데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은행에 이제 내가 이제 얼마에 사는데 오억에 사는데 대출이 최고 얼마 됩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셔요. 물어보시면 그분들이 감정평가사에 평가 넣어가지고 얼마까지 됩니다 하는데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되면은 좋은 땅인 거예요. 더 확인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돈이 모자라면 그 다 안 받더라도 일부 받으면 되는 거예요, 또. 그죠? 음. 다 백 퍼센트 받을 필요, 그거 해주는 거 다 받을 필요 없이 뭐, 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받아도 되고 내 마음이니까. 어? 돈이 준비 안 되는 것만큼만 받아서 이제 잔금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